친구 같은 마인드 스케치와 오늘도 행복한 시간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마인드 스케치 1부 마인드 테라피고요. 여러분이 보내주신 사연으로 우리들의 소소한 일상과 고민을 나누는 시간, 또 마인드 강연을 들으면서 함께 소통하는 시간입니다. 오늘도 인천의 마인드팀이죠. 마랩과 함께합니다. 이정민 강사님 그리고 게스트 표라 씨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세요.
네.
얼마 전에 수능이었잖아요.
네, 그렇더라고요.
네.
네, 수험생 여러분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음.
이제껏 쉬지 않고 이렇게 달려왔는데 결과 발표 날 때까지 좀 마음 편히 쉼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네네. 그 수험생이 있는 부모님께서도 함께 기도하고 염려하셨잖아요. 네, 시험 끝난 수험생 자녀와 많은 시간 함께 하시면서 행복한 시간 되셨으면 좋겠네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네.
수능 당일날은 모든 국민이 하나가 됐었죠. 출근 시간을 1시간 후로 조정하고 또 지하철 운행 횟수도 늘리고 행정기관의 비상운송 차량을 지역별로 배치해서 수험생들에게 도움을 주기도 하는데요.
그렇죠.
수험생 지원에 총력을 기울이는 국민들의 마음이 하나가 이렇게 됐는데, 저도 어른의 한 사람으로서 이 일에 동참할 수 있다는 게 뿌듯하더라고요.
네, 그렇군요. 근데 저는 그날 굉장히 신기한 일을 경험했는데요.
음.
그날 일이 있어서 일본 갔다가 돌아오는 길인데 비행기가 1시간 연착됐어요.
네. 음.
그래서 이상하다, 날씨 문제도 아닌데 왜 연착이 됐을까 했는데 한국에 돌아와 보니까 알겠더라고요.
음.
그날 이렇게 수능 날이라서 듣기 평가 때문에 25분 동안 이제 한국의 하늘문이 닫혔던
음. 네.
네.
거예요.
<laughs>
근데 직접 경험하니까 굉장히 신기하고 그 많은 사람들이 한마음이 돼서 불편도 감수하는 걸 보고 굉장히 감동 먹었어요.
네. 아, 정말 그
네.
네.
말로만 듣던 비행기 연착을 실제로 경험하셨네요.
네네, 경험했습니다.
네.
네.
네, 온 국민이 마음을 모아지는 이런 일들이 많아지면 참 행복한 대한민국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네, 이렇게 따뜻한 사회를 만드는 일, 마인드 스케치도 앞장서겠습니다. 오늘 사연 읽고 시작할게요.
안녕하세요. 딸 둘과 아들을 키우고 있는 엄마입니다. 요즘 아들과 싸우느라 진을 다 빼고 있습니다. 저희 아들은 초등학교 3학년인데요. 며칠 전 학교 선생님께 전화가 왔습니다. 아이가 너무 떠든다고요. 선생님 말을 전혀 안 듣고 수업 중에도 아예 뒤돌아서 친구랑 떠들고 까분다고 하네요. 선생님 선에서 해결이 안 되니 전화를 하신 거죠. 아이가 산만하고 집중 못하는 건 알고 있었는데 선생님께 전화를 받으니 이제 더 이상은 안 되겠다 싶어 아이를 앉혀놓고 직접 가르치며 집중력을 높여줘야겠다고 생각했어요. 그동안 바쁘다는 핑계로 그냥 학원과 학습지만 했었는데 아이가 지금 하는 진도도 잘 못 따라가더라고요. 힘들지만 직접 아이를 앉혀놓고 공부를 가르치기 시작했습니다. 아이와 함께 공부하다 보니 우리 아들 상태가 얼마나 심각한지 알았습니다.
한순간도 집중을 못 하더라고요. 문제집을 펴는 순간부터 몸을 뒤틀기 시작하고 한 문제 풀 때마다 물어봅니다. 정말 간단한 것도 이해를 못 하더라고요. 아예 생각 자체를 안 하려고 합니다. 우리 아들이 정말 머리가 나쁜가 보다 생각했는데 얼마 전 유튜브에 나오는 엄청 긴 대사인데 아들 입에서 그 대사가 줄줄줄 나오더라고요. 깜짝 놀랐습니다. 머리가 나쁜 게 아닌 것 같은데요. 집중력이 떨어지나 싶었지만 그것도 아닌 게 자신이 좋아하는 블로그 시작하면 3시간도 앉아 있습니다. 공부를 잘하는 아이, 선행학습 이런 건 바라지도 않습니다. 다만 뒤처지지 않게 지금 하는 수업대로 조금만 따라가주면 좋겠는데 벌써부터 따라가지 못하면 앞으로 차이가 더 벌어져 수포자가 될까 걱정됩니다. 오늘도 공부시키다 폭발했습니다. 저도 할 일이 많은데 반나절을 붙잡고 있어도 두 페이지를 못 넘어가더라고요. 한 문제를 그냥 못 넘어가고 계속 징징대는 아이 때문에 정말 인내심의 한계를 느낍니다. 자신이 하고 싶은 것만 하고 하기 싫어하는 일에는 전혀 머리를 쓰지 않는 이 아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제가 얼마나 더 의지를 가지고 버틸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도와주세요.
네, 아들 가진 엄마의 고민인데요.
네.
네, 예전에 부모님들은 이제 건강하고 씩씩하게만 자라다오 라고 하셨잖아요.
음. <laughs> 네네.
네.
건강하고 씩씩하게 자라났으면 하는 게 부모님 마음이긴 한데, 요즘 같은 경쟁 사회에서 기본, 이제 배울 것은 배우면서 자신이 하고 싶은 일도 했으면 좋겠죠.
네. 그렇죠.
네.
자식을 향한 욕심은 끝도 없지만 사연 주신 어머님은 이제 공부 면에서는 기본만 따라갔으면 하는 마음이 있잖아요. 근데 그것조차 어려운 상황이라 고민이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렇죠.
저도 아들 가진 부모로 오늘 강연이 참 기대가 됩니다. 강사님.
네. 사연에서 어머님의 마음 상태가 얼마나 답답하신지 전해지는 것 같은데요. 저도 같은 경험을 가지고 있어요. 7살짜리 딸아이의 학습지 하는 것을 보면 제 속이 터질 때가 한두 번이 아니거든요.
그럴 때 많죠.
네.
네.
네, 그래서 서연아 빨리 해, 빨리 해 좋은 말로 시작했다가 끝에 가서는 결국 화내는 것으로 끝날 때가
네. <laughs>
음,
많은데요.
이해합니다.
네.
<laughs>
<laughs> 우리 두 분도 아들이 있으시죠?
네. 그럼요.
네.
그럼 학습 습관이 잘 이루어지고 있는 편이신가요?
아유, 저희 아들은 이제 5살인데, 네, 뭐, 학습이라는 <laughs> 것은 시작하진 않았죠.
네, 제 아들도 5살이에요. 저희 아들도 이제 조금 한글에 관심을 보이고 있어요.
네. 네.
<laughs> 네.
네.
그러면 오늘 강연이 두 분께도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사실 제 딸도 집중도 잘 못하고 조금 산만하고 뭐든지 더뎌서 이 아이에게 뭘 해줘야 할지 고민이 되게 많았었는데요. 또 내년에는 학교에 가야 되는데 더 걱정을 많이 했죠. 그래서 무조건 다그치기보다는 그래도 엄마가 마인드 강사인데 아이의 마음을 바꿔줘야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네. 네네.
그래서 이것저것 찾아보면서 아이에게 시도하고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 바로 작은 습관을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 쏘아올린 작은 공이 만드는 작은 습관입니다. 쏘아올린 작은 공이 무엇인지 잘 듣고 해답을 찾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아, 네.
오늘 잘 들어야겠네요.
네.
네.
맞히면 선물도 주시나요?
오.
<laughs> 네.
네. <laughs>
<laughs> 제가 사연을 보니까 이 아이는 물론 선생님을 힘들게는 하지만 친구들과 어울리는 사교 문제도 없어 보이고요. 또 지능면이나 집중력 문제는 없는 것 같아요. 그런데 유독 책 앞에서만 집중하지 못하고 또 엄마에게 징징대는 수준이라면 습관 하나가 잘못 들은 것 같습니다. 물론 갑자기 그런 것은 아니라고 봅니다. 작은 습관 하나로 사람의 인생 전체가 뒤바뀔 수도 있습니다. 작은 습관을 절대 우습게 여기면 안 되는 이유가 바로 전이 효과 때문인데요.
음.
전이 효과요?
네네.
네.
한 곳에서 발생한 게 다른 곳까지 영향을 미친다는 건데, 예를 들면 우리가 어렸을 때부터 늦잠을 자거나 약속에 늦는 습관이 있는 사람은 성인이 돼서도 과제나 팀플을 할 때에도 조금만 있다 하지 뭐 하고 나태한 태도를 갖기가 쉽고 또 이 정도면 되지라는 안일한 마음이 매사에 나올 수가 있습니다.
음.
네. 세 살 버릇 여든까지 간다는 그 말이, 네, 습관이 얼마나 중요한지 말해주죠.
맞아요. 음.
네, 맞아요. 그런데 이 좋은 습관을 만든다는 것은 사실 쉬운 일은 아니죠. 그런데 생각을 조금만 바꾸면 쉬운 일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뭔가를 계획하고 바꾸려면 큰 일을 먼저 생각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러나 큰 일이 아닌 작은 성공으로 습관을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매일 작은 성공으로 인생의 큰 승리를 이뤄낸 한 사람을 소개할게요. 주인공은 올림픽 역사상 최초로 8관왕을 달성한 수영 황제 마이클 펠프스 선수입니다.
아, 네, 마이클.
수영
네.
네, 펠프스요.
선수.
네.
네.
펠프스는 수영을 시작한 7살 때 주의력 결핍 과잉행동 장애 판정을 받았습니다. 너무나 산만해서 부모님마저 감당할 수가 없을 정도라고 해요.
음.
펠프스가 그랬다고요?
어.
부모님이 신경을 굉장히 많이 쓰셨겠네요.
네.
네.
그러게요.
부모님은 펠프스의 넘치는 에너지를 딴 곳에 쏟기 위해 7살에 수영을 배우게 했습니다. 수영 코치 밥 바우머는 펠프스의 긴 상체와 큼직한 손을 보고 펠프스가 세계 챔피언이 될 수 있을 것이라고 직감을 했다고 해요. 그러나 펠프스는 감정의 기복이 너무나 심해서 경기 전에 마음을 진정시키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바우먼은 무엇보다 앞으로 펠프스가 수영장에서 누구보다 강한 정신력을 가진 사람으로 만들어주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1000분의 1을 다투는 스포츠에서 큰 차이를 만들어내기 위한 행동들을 설계했는데요. 그것이 바로 습관입니다.
네.
네, 그래서 펠프스에게 두 가지 습관을 심어주었는데 하나는 자기 전에 근육을 긴장시켰다가 이완시키도록 오른손을 꽉 쥐었다가 폈다가 하게 했고요.
너무 따라하기 쉬운 습관이네요.
그게 단가요?
네,
네.
너무 쉽네요.
맞습니다. 네, 어려우면 매일매일 할 수가 없겠죠. 또 다른 하나는 그날 풀장에서의 레이스를 사소한 것까지 머릿속으로 반복해서 되새겨보는 습관이었습니다. 바우먼은 잠들기 전 또 일어난 직후 비디오 테이프를 보라고 지시를 했는데요. 이 비디오 테이프는 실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머릿속에서 영상을 말합니다. 그래서 정확히 말하면 머릿속으로 그려보는 완벽한 레이스였습니다. 네, 펠프스는 수영장에 뛰어 들어가는 모습부터 물을 가르는 느낌, 또 터널에서 되돌아온 모습, 수영 모자를 벗을 때까지의 기분까지 머릿속으로 그려봤습니다. 매일 자신이 훈련하는 과정이 있기 때문에 어려운 것은 없었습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작은 성공으로 습관을 만들어 갔는데요. 이 습관이 엄청난 큰 결과를 가져왔죠.
음.
2008년 8월 13일 베이징 올림픽 경기를 보셨나요?
네, 베이징 올림픽은 기억나요. <laughs> 네.
올림픽은 보는데 수영은 잘 안 보는 것
수영은 잘, 예.
<laughs> 근데 그때가요, 펠프스에게 가장 큰 위기였다고 해요.
같아요. <laughs> 네.
경기 시작 3분 전에 펠프스는 출발대에 올라가서 다이빙 자세를 취했는데요. 그리고 출발 총성이 울리자 힘차게 도약했습니다. 그런데 물에 몸이 닿는 순간 뭐가 잘못되었다는 것을 직감했습니다.
음.
물안경 속에 이제 물기가 있었던 거죠.
물기가 있는 거면 어떻게 되는 건가요?
계속 이제 막 물이 들어오지 않을까요?
아, 어이구, 진짜 큰일 났네요.
네,
그럼
네.
그러게요.
앞을 못 보면, 그쵸. 턴도 네.
기록에도, 예, 그쵸.
영향을 미칠 것 같아요.
네. 세 번째 턴을 했을 무렵 물안경 안으로 물이 가득 차게 되었는데 수영장 바닥에 그려진 선도 보이지가 않고 또 터치판에 쓰여진 T자도 보이지가 않았습니다.
음,
사실 올림픽 결선에서 이 지경이 된다면 대부분의 국가대표 선수들조차 웬만한 정신력이 아니고서는 공황 상태에 빠질 것 같아요.
그럴 것 같아요.
네. 그런데 그때 펠프스의 비디오 테이프가 돌아가기 시작했습니다.
비디오 테이프는 물안경을 제외하고는 모든 것이 계획대로 잘 진행되고 있었거든요. 바우먼은 펠프스에게 불의의 사고를 대비해서 깜깜한 밤에 불을 켜지 않고 훈련시킨 적이 있었는데요. 네, 펠프스의 비디오 테이프 안에 그것 또한 담겨 있었습니다. 그래서 멈추지 않고 힘차게 앞으로 나아갔고요. 마지막 50m를 남겨두고 최종 터치판을 누를 때까지 몇 번의 스트로크가 남아있는지 정확히 계산했습니다.
음.
그리고 그의 특기인 마지막 스퍼트를 냈을 때 관중들의 함성 소리가 들렸지만 누구를 응원한지는 몰랐다고 그래요. 그래서 비디오 테이프가 말해주는 대로 마지막 스트로크를 하며 손을 쭉 뻗었을 때 터치판이 손끝에 느껴졌고요.
와,
계산이 정확히 맞아떨어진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대단했네요.
네, 전광판의 펠프스 이름 옆에는 WR 세계 신기록이란 글자가 번쩍거리고 있었다고 해요.
와, 진짜 소름 끼치는 게 대단해요.
와. 네. 저는 박태환 선수를 좋아해서 박태환 선수 경기를 보다가 이제 펠프스라는 선수를 알게 됐거든요. 그래서 아, 정말 저 선수는 수영을 하기 위해 태어난 사람이구나. 이 정말 닉네임대로 물고기 같다라고 생각했었는데, 그런 타고난 재능도 있었지만 이런 비밀이 숨어 있었네요.
네.
그러네요.
네.
그러니까 평소에 훈련을 할 때마다 작은 승리를 습관화했고 이것이 핵심 습관이 돼서 큰 목표도 이룰 수가 있었습니다. 내 아이에게도 작은 성공을 만들어주면서 성취감을 통해 나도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넣어주는 게 중요한데요.
음,
작은 성공이 습관으로 이어지게 만드는 거죠. 아이와 함께 할 수 있는 작은 성공 만들기 몇 가지 추천해 드리려고 합니다.
네네.
네, 메모할게요.
기대되네요. 네.
네.
네. 먼저 아이와 함께 할 수 있는 운동으로 작은 성공을 만들어 보세요. 부모님도 운동하고 아이도 같이 할 수 있는 줄넘기를 추천합니다.
줄넘기요.
네.
네.
3학년 아이들은 제법 줄넘기를 잘 할 거예요. 처음에는 10개, 20개, 또 50개 이렇게 늘려가면서 작은 성공을 만들어가는 거예요. 표를 만들어 놓고 목표한 개수를 달성하는데 며칠이 걸렸는지 눈에 보이면서 체크하면 아이가 더 좋아하겠죠. 그래서 성공 하나하나를 늘려가면 자신감도 붙고 긍정적인 마음도 가질 수가 있습니다.
음,
또 땀도 흘리니까 몸이 상쾌해지고 두뇌 회전도 빨라지고 집중력은 또 높아질 수가 있는 거죠.
네.
네네.
굉장히 효과적이겠네요.
네, 저 강사님 얘기 듣다 보니까 하나가 생각나는 게 그 서울대나 카이스트 다니는 친구들 있잖아요.
네.
그 학생들이 이제 모르는 문제가 나오면 이제 너무 어려워져가지고 좀 쉰대요.
네네. 그 친구들도 모르는 게
이제 예,
음.
있나요? <laughs>
아, 예.
<laughs>
네.
네, 쉬는데 그때 이제 정말 그 쉬운 문제집을 하나 사가지고 다 푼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풀고 채점할 때 다 100점이잖아요. 그래서 그걸 보면서 다시 자신감을 갖고 작은 성공을 이제 체험하면서 다시 그 문제에 도전한다고 하더라고요. 예, 이
네.
어.
작은 성공하니까 갑자기 생각나면서 정말 중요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네.
네, 그러니까 줄넘기로도 작은 성공을 이루고 쉬운 문제로도
네. 음. 그쵸. 예, 쉬운 거부터, 예, 하는 거, 예.
네.
공부 시작하기 전에 시도를 해봐도 좋겠네요.
음,
네.
네.
그 방법도 정말 좋은 방법이 될 수 있겠네요. 그리고 또 하나의 작은 성공 만들기는요. 아이에게 정리정돈하는 습관을 길러주는 겁니다.
애들 진짜 못해요.
네.
네.
맞아요.
정리정돈하면 아이가 다 놀고 난 뒤에 청소하거나 정리하는 것으로 생각할 수가 있는데요. 그것보다는 사용한 물건이 바로바로 제자리에 놓는 연습을 해보세요.
음,
예를 들면 세수를 하고 로션을 바르면 제자리에 놓고 또 학교를 갔다 오면 책가방과 겉옷을 제자리에 두는 사소한 것부터 시작을 해보세요.
사용한 물건을 제자리에 두는 거군요.
네. 그리고 성공할 시에는 충분한 칭찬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아,
제 딸은 화장실을 갔다 오면 항상 불을 켜놓고 나오더라고요.
이런 아이들 많죠.
아, 많죠.
네.
저희 애들도.
어른들도 그래요. <laughs>
네.
맞아.
네.
그래서 아이가 습관이 될 때까지 "불을 꺼야 된다."라고 계속 이야기를 해 줬어요. 근데 몇 번 그렇게 이야기를 해 줬더니 그냥 나오다가도 '아 참 불 꺼야지.' 하고 다시 돌아가서 끄더라고요.
음,
그러면은 너무 잘했다고 인제 칭찬을 해 줬죠. 지금은 완전히 습관이 들여 버렸습니다. 그래서 가족이 켜 놓은 화장실 불도 스스로 다 끄고 다니더라고요.
귀엽네요.
<laughs> 네. 아이의 작은 성공이 습관이 돼 버린 거죠.
네, 그러고 보니까 저희 둘째 아이와 첫째 아이 둘 다 딸인데요. 좀 차이가 있어요.
음,
둘째 아이는 이제 아침에 옷을 갈아입잖아요. 그러면 이제 자신이 입었던 옷을 계속 잘 정리를 해놔요.
음, 음.
근데 첫째는 이제 벗은 그대로 이제 바닥에 이렇게, 그쵸?
허물 벗듯이.
<laughs> 맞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동생은 안 그런데 너 왜 그러냐고 언니가 돼서 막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음. 아, 네, 안타깝네요.
강사님 말씀드리니까 좀 창피한 엄마인데 이제는 좀 이렇게 강연 들은 것처럼 이렇게 좀 작은 성공으로 유도를 한번 해서 습관을 만들어줘야겠다는 생각이
네. <laughs> 음. 네.
네.
듭니다.
저희도 좀 그래야겠어요.
네네.
네.
네.
작은 승리로 마음이 바뀌는 겁니다. 그것이 작은 습관으로 이어져서 큰 승리로 이룰 수 있는 거죠. 지금 아이가 문제 한 개 제대로 풀지 못하는 행동을 변화시키려고 하는 것보다 작은 습관을 만들어 주세요. 국제청소년연합에서 진행하는 월드캠프는요, 전 세계 대학생들이 모이는 행사인데요. 그중에는 술, 담배, 스마트폰 중독, 또 가정의 문제를 가진 학생 등 다양한 학생들이 참가하게 됩니다.
이렇게 문제가 많은 학생들을 모아놨을 때 과연 2주간 아무 탈 없이 캠프가 진행될까 싶지만 이 학생들에게 술 마시지 마라, 게임하지 말아라 하는 대신에 그것보다 더 재밌는 일들을 경험하게 해주었습니다. 넓고 탁 트인 공간에서 캠프의 참석자들이 서로의 손을 마주잡고 포크댄스도 추고요. 또 세계적인 합창단의 음악도 듣고 세계 각국의 문화공연과 즐거운 클럽 활동 등 다양한 활동을 하며 지내게 되는데요.
네.
술과 게임보다 즐거운 일, 행복한 일이 생기니까 학생들이 변하기 시작하더라고요. 네, 캠프가 시작되기 전까지만 하더라도 술과 담배, 스마트폰이 없으면 못 버틸 것 같았던 학생들이 그것보다 더 좋은 것을 심어주니 점차 밝아지고 행복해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작은 습관을 만들어주다 보면 지금 공부 때문에 힘들어하는 것뿐만 아니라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잘 극복할 수 있겠네요.
네네. 네, 지금 습관 하나 잘 들여주면, 네, 큰 힘이 되겠어요.
네. 음.
네, 맞습니다. 처음에 말씀드린 쏘아올린 공이 이제 뭔지 아시겠죠?
네.
네네.
네. 아이의 행동을 변화시키려 하기보다는 아이가 스스로 할 수 있는 것부터 시작해서 작은 승리의 긍정적인 기억을 만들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무엇보다 부모님이 믿고 기다려 주시는 게 중요한데요. 바우먼이 펠프스를 믿지 않았다면, 펠프스가 바우먼을 믿지 않았다면, 이게 무슨 도움이 되겠어 라는 생각이 했다면 이 작은 습관은 또 거대한 승리를 만들어내지 못했을 겁니다. 그래서 큰 것부터 바꾸려 하지 말고 문제의 행동부터 바꾸려 하지도 말고요. 작은 승리를 통해서 작은 습관 하나하나 바꿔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작은 승리가 쌓여 큰 승리를 만들어내고 이 아이는 세상을 바꿀 사람이 될 것입니다. 엄마 마음에 그것을 믿으세요. 네, 오늘 제 강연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강연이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됐을 거라는 생각을 합니다. 사연 주신 분도 그 아이의 행동이 바뀌지 않는 것 때문에 너무 힘들어 하셨잖아요. 네, 그런데 오늘 강연 들으신 것처럼 작은 승리를 만들어 주시면서 아이에게 작은 습관 하나하나를 들여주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 국제청소년연합에서 진행했던 프로그램에서 하지 말아라, 이건 하지 말아야 될 거다, 이렇게 주입한 게 아니라 더 행복한 걸 넣어줬다 하시잖아요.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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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도 가고 싶네요.
굉장히, 네.
네.
아, 네. 꼭 한번 참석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laughs>
네, 굉장히 감명 깊게 들었는데 이것처럼 아이 마음에 뭔가 다른 것을 넣어주고 승리하는 것을 넣어준다면 그것이 좋은 습관이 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유라 씨 강연은 어떻게 들으셨나요?
네네. 예, 저는 그 펠프스 이야기가 참 많이 공감이 됐어요.
네네.
그 대단한 선수가 작은 것부터 이제 도전해서 성공했다니 이제 했더니 결국에는 올림픽 8관왕이라는 결과를 얻을 수 있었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예, 그 작은 게 얼마나 대단한지 좀 알게 됐고 또 저희 아이들하고도 또 강사님이 추천하신 그 두 가지 솔루션 예, 한번 해봐야겠다는 좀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네네네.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베이징 올림픽에서 영화 같은 그 기적 같은 일이 그냥 기적이 아니었고 작은 습관에서 비롯된 것이라는 걸 정말 깜짝 놀랐는데요.
네네. 네네.
여러분도 안 되는 일이 있다면 이 작은 습관부터 한번 시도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이제 두 분 보내드려야 될 시간인데요. 네, 오늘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네, 감사합니다.